안녕하세요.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훈장 수학 선생님입니다. 오늘 배울 강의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학입니다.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부호가 반대인 두 정수 A하고 B에 대해서 A는 B보다 크고 A와 B의 절대값의 합이 십일, 십이래요. A의 절대값이 B의 절대값의 세 배일 때 A와 B의 값을 구하시오. 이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A하고 B는 부호가 반대예요. 근데 B가 A보다 작대요. 그럼 B는 요거예요. 그리고 A는 여기 보니까 B의 절, 절대값이 여기서부터 요 길이를 절대값이라 그래요. 세 배니까 이 정도 되죠. 이, 그, 그러면 A하고, A하고 B의 절대값의 합이 십이래요. 그러면 요거는 X 더하기 삼, 삼 엑스는 얼마냐? 십이에요. 그러면 요거는 일 더하기 삼 엑스는 십이에요. 그러면 사 엑스는 십입니다. 그러면 얘를 없애려면 사 엑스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해야 돼요. 여기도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해야 돼요. 그러면 x만 남습니다. 그러면 x는 삼이에요. 그러면 자, 여기 삼이면 b는 뭡니까? 이거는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예요. 그 여기 구면 뭡니까? 삼, 삼은 구. 그건 구란 얘기예요. 그래서 그래서 구. B는 삼입니다. B는 참 마이너스 삼이에요. 이게 정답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